안녕하세요 여러분, 춘몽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제가 아이패드를 가지고 그림도 그리고 영상도 꾸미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직접 그린 그림을 엽서로 만들거나 안경 닦기로 만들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인쇄를 해서 선물을 하기도 해요. 그게 아무래도 제가 직접 그린 거기도 하고 직접 만들어서 주는 선물이다 보니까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면 나의 그림을 직접 굿즈나 엽서나 이런 걸로 만들어서 선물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아주 간단한 방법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제가 아주 좋은 기회로 해외에 나가게 됐는데 한 2달 정도 나가 있을 거예요. 근데 2달 동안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겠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많은 사람들과 이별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냥 가기에는 뭔가 아쉽다고 해야 되나? 뭔가 헤어질 때 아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물을 할 수 있는 거를 챙겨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엽서를 만들기로 결심을 했어요. 몇 마디 적어가지고 선물을 하면 나름대로 의미가 있을 테니까 그래서 엽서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어떻게 제가 엽서를 만들었는지 한번 보실까요? 슈롱! 이제 완성한 작업물을 굿즈로 만들 차례입니다. 저는 레드프린팅앤프레스라는 사이트를 이용할 거예요. 그냥 어쩌다가 여기를 알게 됐고 항상 원했던 대로 작업물이 잘 나와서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로그인을 해주고 카테고리를 보시면 진짜 다양한 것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저는 스티커를 조만간 만들어 볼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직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요. 이번에는 엽서를 만들 거니까 엽서를 검색해주고 특가 엽서로 클릭해줍니다. 여기 보시면 용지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주문 가능 용지를 누르면 용지에 대한 상세한 설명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인쇄 수량은 넉넉히 50개로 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파일을 업로드해줍니다. 파일을 찾아서 딱 눌러주면 이렇게 짠! 미리 보기가 나오고, 양면을 설정하셨을 경우에는 뒷면을 눌러서 여러 가지 기존 디자인의 엽서 뒷면을 고를 수가 있어요. 물론 다른 사진을 넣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저는 뒷면을 이제 글씨 쓰는 대로 남겨놓을 거라서 기존에 있는 디자인 중에서 깔끔해 보이는 걸로 선택했어요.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 재단 사이즈랑 작업 시 주의사항 같은 것들이 있는데, 만들고 싶으신 거를 정하신 다음에 먼저 이렇게 주문란을 들어와서 규격이나 이런 걸 살펴보신 다음에 작업을 시작하시면 좋아요. 뭔가 잘 맞춰서 작업을 해야 훨씬 더 문제가 없이 이루어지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세 주소를 입력해 준 다음에 결제하기를 누르면 끝! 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엽서를 만들어서 직접 레드프린팅에다가 주문을 넣었고 지금 한 일주일도 채 안 돼서 배송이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결과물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려고 합니다. 저도 아직 실물은 못 봐가지고 약간 기대 중인데 택배가 왔고 그냥 엽서 50장이니까 이렇게 조그마한 박스에 들어왔어요. 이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에어 파우치가 들어있어가지고 최대한 종이가 망가지지 않게 보호를 하고 있고 이렇게 뽁뽁이에 싸져서 옵니다. 이걸 펼쳐보면 어메! 짜잔! 이렇게 반딱반딱 비닐에 완전 싸가지고 한 팩으로 왔고요. 그 밑에 보시면 비닐팩 같은 것도 제가 하나씩 동봉할 수 있게끔 체크를 할 수도 있고 한데, 저는 그냥 직접 글씨 써서 바로 실물로 줄 예정이라서 그건 체크를 따로 구매하지 않았고, 짠! 제가 선택한 이 종이 질감이 저는 좀 선호하는 질감이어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꺼끌꺼끌? 심하게는 아니고 뭔가 유광이라던가 코팅되어 있는 종이보다는 전 그냥 종이 질감을 선호해서 그 종이로 선택을 했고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공연 하나를 했을 때 끝났을 때 이제 기념으로 그 공연의 어떤 의미 있는 장면을 그려가지고 선물을 해드렸었는데 그때 제가 직접 받아보니까 그 종이가 되게 좋더라고요. 제 그림이랑도 잘 어울리는 질감이고 그래서 저는 그 종이를 선택을 했고 요거를 뜯어주고 짠! 여기 뒤에는 제가 선택했던 그 문구가 그대로 그려져 있어요. Thank you 라고 적혀있는, 저는 간단한 거를 선택을 했고 앞으로 돌리면 짜잔! <laughs> 제가 그린 그림이 이렇게 실물로 뭔가 기성품 같이 나와 있는 걸 보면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색감도 제가 원했던 대로 잘 나온 것 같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그림을 그릴 때 CYMK로 하셔야 돼요. 이게 그냥 RGB로 그림을 그리시게 되면 제가 화면에서 보는 색감하고 직접 인쇄를 받아봤을 때 색감하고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캔버스를 만들 때 꼭 CYMK로 설정을 하시는 거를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약간 달라요. 그래서 프로크리에이트에서 그걸 설정을 하고 나서 캔버스를 열면 그 동글뱅이 색깔 팔레트도 약간 색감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죽어있는 거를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되게 다르니까 그거를 좀 유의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린 그대로가 그냥 나와 있기 때문에 별거는 없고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직접 그림 그려가지고 선물도 하고 아니면 직접 쓰기도 하고 이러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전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번엔 엽서를 만들었고 다음에도 종종 뭔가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사실 조금 나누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뭐랄까 <laughs> 그걸 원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어요. 계시나요? 네, 없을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뭔가 그림을 그려서 선물을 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작은 채널에 열심히 열심히 오셔서 댓글을 항상 달아주시는 너무 감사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언젠가는 제가 직접 만든 것들을 진짜로 직접 여러분들께도 공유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른 더 재밌는 영상으로 곧 만나요. 안녕! 안녕!